2024년 7월 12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라는 소망을 주시고 그들과 새 언약을 맺고 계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포로로 사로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을 반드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유다의 모든 성읍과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그 목자들, 모든 자들이 함께 공동체적인 회복을 이루게 될 것이고요. 피곤하고 연약한 심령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상쾌함과 만족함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죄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오늘 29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그들이 말하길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자녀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아들의 이가 신 거야 라고 말한다는 거죠. 무슨 의미냐면 아버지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고통을 받는다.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책임을 전가하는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요, 다른 사람 때문에 짊어지게 되는 그러한 징계나 심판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 하나하나 각자의 죄로 말미암아 각자가 받게 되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죄에 대해서, 재앙에 대해서, 징계에 대해서 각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지요. 죄에 대해서 각자 책임을 지고 징계를 받게 될 것이고 또한 각자의 믿음 때문에 구원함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각자를 향한 각자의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징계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징계의 손을 거두시고 하나님은 뿌리 뽑고 무너뜨리고 전복시키며 멸망시켰고 괴롭혔던 그들을 다시 세우고 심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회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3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한 회복을 의미하는데 그들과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시내산에 올라오게 하시면서 돌판에 율법과 계명을 새겨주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돌판에 새겨진 언약을 깨트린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과의 언약을 깨트린 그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못하고 그들과 다시 새 언약을 맺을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돌판에 새긴 언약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넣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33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 언약을 새겨 넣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에 기록되어진 언약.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관계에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을 새겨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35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그렇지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그런 주관자이십니다. 자연의 모든 것들이, 만물들이 운영할 수 있는, 운행할 수 있는 그러한 질서와 법도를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 법도는 폐하여지지 않지요. 만약에 이 법도가 폐하여진다면 하나님 역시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끊어뜨리겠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이 질서와 법도가 폐하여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영원한 나라로 세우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보증하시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곳, 상처 입은 곳, 재앙이 있는 곳, 소망이 없는 그러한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으로 회복시키시고 구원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지만 그들을 놀랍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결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까지 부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 언약의 백성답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